경찰서에서 진술 잘못하면 조사 결과 개선 가능할까요? 경찰 조사 과정에서 잘못된 진술은 사건의 사실관계 판단에 큰 영향을 미치므로 신속하고 전략적인 대응이 필수적입니다. 변호사의 참여를 통해 잘못된 진술을 바로잡고 추가 조사나 보완 자료 제출을 통해 사실관계를 명확히 하며 불리한 인상을 최소화할 수 있습니다. 특히 변호사는 조사의 흐름을 분석하고 증거와 진술의 일관성을 검토하며 필요시 경찰과 협의하여 재진술 기회를 확보하는 등 구체적 전략을 수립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혼자 대응할 경우 진술의 불일치로 혐의가 확대되거나 조사 결과가 불리하게 기록될 위험이 있으므로 전문적 조력이 사건 결과 개선과 법적 위험 최소화에 직접적으로 연결됩니다. 따라서 잘못된 진술이 발견되면 즉시 변호사와 상의하여 정정 절차와 대응 전략을 체계적으로 마련하는 것이 현명한 방법입니다.